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한말숙입니다. 최근 저를 정말 분노하게 만든 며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평범한 칠십 대 주부로 아들과 며느리의 가정을 지켜보는 것이 요즘 가장 큰 관심사였습니다. 그런데 며느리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보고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남편과 신혼 시절부터 지금까지 알뜰하게 살아왔습니다. 특히 남편은 젊었을 적부터 돈 쓰는 것을 아껴야 한다고 늘 강조하며 본인도 검소하게 생활해왔습니다. 남편의 철저한 경제관념 덕분에 저희는 풍족하지는 않아도 노후를 평온하게 보낼 정도의 여유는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역시 이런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검소하게 자랐습니다. 아들은 결혼 전까지 열심히 모은 돈으로 은행의 도움을 받아 작은 평수의 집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착실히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이렇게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성장한 것이 무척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며느리였습니다. 처음 며느리를 만났을 때만 해도 저는 그녀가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첫인상부터 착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 돋보였고 입는 옷들도 너무 과하지 않게 단정하게 입는 모습이 예뻐 보였습니다. 은행에서 일하고 있는 며느리가 돈 관리에 있어서는 얼마나 똑부러지게 잘할까 싶어 걱정도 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며느리가 아들 등골 빼먹는 것 같아서 얼마나 얄미운지 모른다는 말에 저는 내심 속으로 우리 며느리는 그런 애가 아니라며 비웃기도 했습니다. 그런 며느리가 가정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아들과 잘 어울리는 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초반 몇 달 동안 며느리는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들과 함께 집안 살림을 잘 꾸려나가고 가끔 저희 집에 들러서도 싹싹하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신경 쓰지 않았던 부분들이 하나둘 드러나며 며느리의 숨겨진 면모를 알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집안 경제를 맡으면서 아들의 월급과 생활비를 모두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자체는 요즘 부부 사이에서 흔히 있는 일이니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충격을 받은 건 아들이 받는 용돈이 요즘 시대에 고작 십만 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그 십만 원으로 대중교통비, 핸드폰 요금도 내야 하는 것을 알았을 때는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한 번은 저희 집에 반찬을 받아가겠다며 온 날이었습니다. 결혼 전 아들은 혼자 자취할 때도 집에 오는 날이면 과일 한 바구니를 사서 들어오는 아이였습니다. 당연히 아들이 아무것도 사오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빈손으로 들어오는 모습에 마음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 아내랑 생활비를 좀 아끼려다 보니 빈손으로 왔어요. 죄송해요.
세아가한테 용돈을 좀 올려달라고 말해보지 그러니 그 돈 가지고 생활이 가능해?
서로 아껴서 잘 살아보자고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아내도 아껴 쓴다고 고생할 거예요.
그 이후로 저는 며느리에게 용돈 문제를 슬쩍 물어봤습니다.
세아가 돈 관리하는 부분에서 힘든 점은 없니? 나도 신혼 때 돈 관리한다고 애 많이 먹었는데.
딱히 힘든 점은 없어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는데 서로 나가서 체면 세울 정도의 금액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니 서로 잘 조율하길 바란다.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는 신경 쓰지 마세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아들의 얼굴에서는 그런 여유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계속해서 용돈 십만 원으로 겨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며느리는 자신이 쓰고 싶은 곳에는 돈을 아낌없이 썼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카페 비용 정도라고 생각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며느리가 명품 가방을 할부로 구입하는 모습을 우연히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제가 아들에게 줄 생일 선물을 사러 동네 백화점에 갔을 때였습니다. 명품 매장 앞에서 며느리가 직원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몇백만 원대의 가방을 구입하며 할부 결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당황해서 며느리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세아가 오늘 회사 안 갔니?
아, 어머님 언제부터 계셨어요?
뭐 사러 왔나 보구나.
네, 제가 월급에서 조금씩 모아서 작은 가방 하나 사러 온 거예요.
며느리의 말을 믿고 싶었지만 매장에서 직원이 말하는 소리가 귀에 들려왔습니다.
십이 개월 할부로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그제야 며느리가 얼마나 경제관념이 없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땐 그냥 넘어갔지만 최근 딸을 통해 며느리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며느리의 계정에는 매달 새로운 명품 가방, 신발, 옷을 자랑하는 사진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축해서 하나씩 샀나 보다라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사진 속 물건들은 단순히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은 좋게 넘어 보이는 명품 소비를 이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엄마, 세연이 미친 거 아니야?
은행원이 무슨 돈이 있다고 매일같이 이렇게 비싼 것들을 사는지 모르겠네. 저게 그렇게 비싼 거야?
딸은 며느리가 사진 속 자랑처럼 올린 물건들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금액을 저에게 불러주기 시작했습니다.
운동화 백이십만 원, 가방 오백팔십만 원, 미쳤네. 저 가방을 사놓고 다른 색깔의 가방을 또 샀어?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가 아들에게까지 돈을 쓰게 만들어 부부 합산 카드값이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며느리가 관리하는 가계부에서 빠듯하다고 했던 내용은 사실상 며느리의 사치스러운 소비를 가리기 위한 핑계였던 셈이었습니다. 아들은 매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돈을 맡겼고 며느리는 그 돈으로 자신의 명품 구매와 생활비를 해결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심지어 카드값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불어나면서 며느리는 카드 돌려막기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매달 카드 결제를 위해 또 다른 카드를 돌리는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었고 이로 인해 부부의 경제는 점점 파탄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이 드러난 건 카드값 독촉장이 집으로 온 후였습니다. 아들이 독촉장을 보고 상황을 물었을 때 며느리는 그제야 자신의 행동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알고 난 뒤 저는 아들에게 슬쩍 이야기를 꺼내보았습니다.
너희 생활은 괜찮니? 명품 사는 것도 좋은데 적당히 해야지.
저는 부드럽게 물었지만 속으로는 답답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요즘 다들 그렇게 살잖아요. 어차피 생활비는 충분히 감당되니까요. 괜찮아요.
아들의 말은 어딘가 담담했지만 그 내용은 저를 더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달 용돈 십만 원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하던 제 아들이 며느리의 사치스러운 생활에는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 속상했습니다. 남편에게 알뜰함을 배워온 아들이 지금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저는 이해할 수 없었고 아들의 이런 태도가 결국 부부간의 갈등을 더 키우는 것은 아닐까 걱정스러웠습니다. 며느리와 직접 대화할까도 여러 번 고민했습니다. 한 번은 며느리를 불러 조심스럽게 말을 꺼낼까도 생각했죠. 하지만 주변에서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충고를 들으면 꼰대 같다 고 생각한다고 하더군요. 이런 대화를 계기로 며느리와의 관계가 틀어질까 봐 저는 차마 행동에 옮기지 못했습니다. 사이가 나빠진다면 아들 부부의 결혼 생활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자니 답답한 마음이 점점 커졌습니다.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며느리가 지금처럼 자신의 욕심을 위해 집안의 경제를 파탄내는 행동을 계속한다면 이 집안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결혼 생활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지 한쪽의 무리한 소비와 과도한 책임 전가로는 유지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카드빚과 독촉장이 발생하면서 며느리의 사치는 잠잠해지는 듯했으나 며느리는 여전히 자신의 욕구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차를 사달라며 아들에게 졸랐고 저는 남편과 상의 후 남편이 타고 있는 벤츠를 가져가라고 제안했지만 며느리는 자신이 원하는 차가 따로 있다며 이를 거부했습니다. 아들은 하는 수 없이 며느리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 새로운 차를 구매했고 모든 비용을 부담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새 차를 산 지 한 달도 채 되진 않아 음주운전으로 인해 면허가 취소되는 사고를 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 문제가 아니라 며느리의 무책임한 행동과 가벼운 태도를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날, 며느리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술을 마셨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난 후 귀가 방법으로 대리운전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며느리는 직접 운전을 선택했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경찰의 음주 단속에 걸려 면허는 즉시 취소되었고 벌금은 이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이 부과되었습니다. 처음 음주 단속에 적발된 것이 아니냐며 아들이 물었을 때 며느리는 결혼 전 이미 두 번이나 음주운전으로 단속에 걸려 처벌받은 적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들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고 예상치 못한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이 문제를 진지하게 묻자 며느리는 진정성 있는 반성보다는 변명으로 일관하며 상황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한 번 실수한 건데 사람 무한하게 왜 이렇게 몰아가는 거야?
한 번 실수라고? 이게 세 번째야.
결혼하고 그런 거면 한 번이지. 당신 사고방식 진짜 이상하네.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며느리의 변명은 아들에게 진심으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문제를 회피하거나 이혼을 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선택한 배우자인 만큼 그녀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가정을 지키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며느리의 사치와 이로 인한 경제적 부담은 점점 가정의 생활 수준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아들은 현재 살고 있는 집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고 작은 평수의 집으로 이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더 작은 집으로 이사가야 할 것 같아.
그러자 며느리는 크게 반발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 집에 이미 정 붙였기 때문에 다른 집으로 가는 건 생각하기도 싫어. 당신 이 집 팔면 이혼인 줄 알아? 이 집은 절대 안 돼.
며느리의 반응은 아들에게 충격적이었습니다. 평소 이 집을 정성껏 청소하거나 가꾸지도 않았던 며느리가 왜 이토록 집에 집착하는지 의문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 카드값도 낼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집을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아들은 대출을 알아보기 위해 은행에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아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자신의 명의로 된 집에 담보대출이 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아들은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이었고 이 일은 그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출 금액은 상당했으며 며느리가 몰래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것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들은 며느리에게 이 사실을 물었습니다.
내 이름으로 집에 대출이 잡혀있는 거 알고 있었어?
내가 집 팔지 말라고 했잖아. 친정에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잠깐 빌려준 거야.
친정에서 돈이 필요했으면 나랑 상의했어야지. 내 이름으로 된 집을 담보로 대출받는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때는 당신한테 말할 정신이 없었어.
당신 말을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직접 어머님께 확인해 봐야겠어.
아들은 즉시 전화를 들고 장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아내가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어머니께 드렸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그 큰 돈을 받으신 거예요? 아내는 저와 상의도 없이 대출을 받았고 저희는 지금 당장 카드값 낼 돈도 없어요. 일부라도 돌려주세요.
장모님은 시큰둥한 태도로 말했습니다.
줬으면 그만인 거야. 이제 와서 달라고 그런 소리 해봤자 나도 돈 없어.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세요, 어머니?
미안하네. 내가 여유되면 꼭 갚을게.
장모님의 무책임한 태도는 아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며느리의 무분별한 행동과 장모님의 무책임함까지 이 모든 상황은 아들을 한없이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들은 장모님에게 연락을 다시 취했습니다.
어머니, 지금 저희 가정이 위태로워요. 이건 제가 감당하기가 벅찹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아. 너도 좀 유연하게 생각해. 그깟 돈 가지고 그러는 건 너무 유치하잖아.
어머니, 그깟 돈이 아니라 어머니 따님이 사치로 쓴 돈을 갚지 못해서 허덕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전화는 끊어졌고 며느리는 자신의 어머니에게 무리하게 굴어서 기분이 나쁘다며 짐을 챙겨 친정으로 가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아들은 깊은 스트레스와 무력감을 느끼며 점점 건강까지 악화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피곤해 보이는 아들의 모습을 상사와 동료들이 걱정했습니다.
요즘 좀 쉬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피곤해 보여요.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
괜찮습니다. 요즘 좀 피곤하네요.
밤마다 소화불량과 두통에 시달리며 약에 의존하게 되었고 집에서도 피곤해 지쳐 소파에 쓰러지듯 눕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은 점점 수척해졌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가 심각한 스트레스 속에 있다는 것이 뚜렷이 보였습니다. 아들은 혼잣말로 스스로를 다독이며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며느리와의 갈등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던 아들의 장인어른은 결국 딸과 아내의 행동을 더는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들의 장인어른은 아내와 딸 몰래 제 아들을 만나기 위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들은 뜻밖의 장인어른 방문에 당황했지만 그의 얼굴에서 진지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위, 내가 더는 이 상황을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왔네.
장인어른은 주머니에서 두툼한 봉투와 통장을 꺼내 아들에게 건넸습니다.
여기, 이건 자네 집으로 받은 대출금일세. 내 딸이지만 허영심과 사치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돈을 빼돌렸을 줄은 몰랐어. 딸이 내게 이렇게 큰 짐을 안기다니 정말 부끄럽네.
장인어른, 이걸 정말 저한테 주셔도 돼요? 장인어른이 가져간 거라고 대번에 아실 텐데요.
나는 이번 일로 정말 딸과 아내에게 실망했어. 이제 나도 더 이상 이런 사람들과 살 수 없어. 사실은 나도 아내에게서 벗어날 준비를 하고 있네.
장인어른은 담담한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내가 이런 고통 속에서 더는 살지 않았으면 좋겠네. 내 딸이 이런 행동을 하고도 반성하지 않는다면 내가 내 딸과 함께할 이유가 없어. 이 돈 가지고 딸과 헤어져. 그리고 내 행복을 찾아 떠나게나. 이 돈은 내가 들고 도망간 걸로 하세.
장인어른은 마지막으로 한숨을 쉬며 덧붙였습니다.
사실 나도 오래전부터 아내와 딸의 무책임한 태도에 질려 있었네. 이번 사건은 내게도 경고였어. 이제 나도 아내에게서 벗어나 다른 삶을 찾을 생각이네. 아내 몰래 돈을 챙긴 것도 이런 결심 때문이야.
장인어른은 아들을 위로하며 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사위, 너무 힘들어하지 말게. 이제부터라도 내 삶을 다시 시작해. 그게 나와 내게 모두 필요한 일이네.
그 순간 장인어른의 얼굴에는 씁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마치 오래 묵혀둔 이야기를 꺼내듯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내 장모도 내 아내와 다르지 않아. 허영심과 사치로 가득했던 사람이었지.
아들은 예상치 못한 장인어른의 고백에 놀라 눈을 크게 뜨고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내가 결혼 전에는 원단 사업을 꽤 크게 했었네. 당시엔 주문이 밀려서 공장이 쉬는 날도 없었고 직원들 월급 걱정 같은 건 해본 적도 없었지. 잘 나가던 시절이었어. 그런데 가족들의 소비는 내가 벌어들이는 돈보다 더 빨랐지. 장모와 아이들이 사고 싶은 건 뭐든 사드렸네. 해외여행, 명품, 비싼 차, 집까지 그 모든 게 필요 이상으로 넘쳐났었지. 한두 번은 눈 감아 줄 수 있었어. 하지만 그걸 멈추지 않으니 빚이 점점 늘어나더군. 결국 그 빚을 감당하려고 대출을 받았지만 그것마저 금방 바닥났어. 사업은 점점 기울었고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모든 걸 정리해야 했지. 아내는 그때도 변명뿐이었지. 이 모든 건 가족을 위해 쓴 돈이다라는 말로 일관했어. 하지만 정작 그 돈으로 가족에게 안정감을 준 적은 없었네. 결과적으로 내가 다 잃었지. 사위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은 내가 겪었던 것과 다르지 않아. 그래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내가 잘 안다네. 나도 장모에게 휘둘리며 내 삶을 포기했었지만 내가 그럴 필요는 없네. 이제는 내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할 때야.
장인어른의 이야기를 들은 아들은 복잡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장인어른의 과거와 자신의 현재가 겹쳐 보이는 듯했고 그의 진심 어린 위로는 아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사위, 이번 일을 계기로 내가 깨달은 건 하나야. 아무리 늦었더라도 자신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나도 이제 내 삶을 되찾으려고 한다네. 그러니 자네도 더 이상 미련 갖지 말고 자신을 위해 살아보게.
장인어른의 말은 아들에게 새로운 결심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아픔을 뒤로하고 자신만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얻었습니다. 장인어른의 방문과 통장을 건네받은 후 아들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지난 몇 년간의 결혼 생활을 떠올리며 자신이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지쳐버렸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아들은 며느리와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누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은 친정에서 지내고 있는 며느리를 불러 마주 앉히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이야기 좀 하자.
또 무슨 문제인데?
아들은 잠시 망설이다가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나는 정말 너와 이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노력했어. 내 실수를 용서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고 우리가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이제는 내 행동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 너와 함께 사는 동안 내가 얼마나 많이 부서졌는지 너는 알지도 못할 거야. 우리 이혼하자.
이혼? 당신 진짜 미쳤어? 내가 실수 좀 했다고 이혼을 하자고. 당신 너무 나약한 거 아니야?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가정을 꾸려?
아들은 며느리의 반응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실수가 아니야. 반복된 잘못이고 내가 나와 우리 가정을 존중하지 않았던 증거야. 나는 더 이상 너와 함께 살면서 내 자신을 잃고 싶지 않아. 이게 나의 최선의 선택이야.
며느리는 처음에는 화를 내며 반발했지만 아들의 단호한 태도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알겠어. 당신이 그토록 원한다면 그렇게 해. 하지만 이 집은 절대 포기 못해. 내 몫은 확실히 챙길 거니까.
아들은 며느리의 말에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마음을 정리한 상태였고 더 이상의 논쟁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혼 서류에 서명한 며느리는 속으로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결국 내 계획대로 됐어. 이제 이 돈만 있으면 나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나한테 무릎 꿇게 될 날이 올 거야.
그녀는 마음속으로 승리를 확신하며 자신을 위해 시작할 새로운 삶의 설계를 머릿속에 그렸습니다. 모든 서류 절차가 마무리되자 며느리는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통장 속 돈을 확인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실행에 옮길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통장만 있으면 돼. 그 돈만 있으면 내가 이긴 거야.
그날 밤 며느리는 어머니와 함께 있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조심스럽게 서랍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통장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어? 여기에 분명히 뒀는데.
며느리는 손이 떨리는 것도 잊은 채 서랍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물건들을 바닥에 쏟아내며 구석구석 확인했지만 통장은 흔적도 없었습니다.
어디 간 거야? 내가 잘못 둔 건가?
며느리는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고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옷장을 열어 옷 사이를 헤집고 침대 밑을 뒤져 먼지를 털어냈지만 통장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당황한 그녀는 손을 덜덜 떨며 마지막으로 통장을 숨겨둔 서랍의 이중 바닥을 들춰냈습니다. 그곳에서 발견된 것은 작은 쪽지 한 장뿐이었습니다. 쪽지에는 삐뚤삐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못난 애비가 가져간다.
쪽지를 읽는 순간 며느리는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얼굴이 굳어지고 입술이 떨렸습니다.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순간적으로 분노가 치밀어 오른 며느리는 쪽지를 구기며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녀는 집안 곳곳을 발로 차며 방을 이리저리 뒤집었습니다. 서랍장은 넘어지고 바닥에는 물건들이 흩어졌지만 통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기 있어야 한다고. 그 돈은 내 거야. 내가 이혼까지 하면서 얻어낸 건데 이게 어디 간 거야?
화를 참지 못한 그녀는 어머니에게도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 여기 있던 통장 어디 갔어? 엄마가 가져간 거야? 빨리 내놔.
나 아니야. 난 손도 안 댔어.
하지만 어머니의 말에도 며느리는 분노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내 무언가 깨닫는 듯 며느리는 쪽지를 다시 펼쳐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며느리는 그제야 자신이 간과했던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이혼 전에 자신과 어머니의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기며 꾸준히 지적해왔던 기억이 스쳐갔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이 섞인 얼굴로 며느리는 방 한가운데에 주저앉아 머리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녀는 몇 번이고 통장을 찾으려 했지만 통장은 이미 그녀의 손을 떠난 상황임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울부짖으며 절망감에 사로잡혔습니다.
다들 왜 이래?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하지만 아무리 소리치고 분노를 터뜨려도 그녀에게 남은 것은 텅 빈 서랍과 종잇조각뿐이었습니다. 그녀의 야망과 계획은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스스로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했던 행동들이 모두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 못난 애비가 가져간다라는 말은 아버지로서 딸에게 남겨진 마지막 경고이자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였습니다. 며느리는 자신이 의존하려 했던 돈조차 잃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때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을 것처럼 행동했지만 이젠 아무것도 남지 않은 자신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며느리는 모든 것을 잃고 좁은 방 안에 홀로 남게 되었지만 끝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거나 반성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상황을 탓할 대상만을 찾으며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게 다 누구 때문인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이 꼴을 당해야 하는 거야.
며느리는 혼자 중얼거리며 분노를 주체하지 못한 채 방안을 서성거렸습니다. 처음에는 친정 아버지를 원망했고 제 아들을 탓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녀의 화살은 자신의 친정엄마를 향했습니다. 반면 아들은 며느리와의 모든 인연을 끊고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장인어른에게 받은 통장을 통해 아들은 우선 집에 잡혀있던 담보대출금을 상환했습니다. 큰 짐을 덜어낸 그는 더 이상 그 집에 얽매이지 않기로 결심하고 집을 정리했습니다. 이후 그는 작은 원룸을 구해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원룸은 아담하고 단출했지만 오히려 그에게는 어울리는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비좁지만 깔끔한 방안을 둘러보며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삿짐을 정리하는 동안 그는 과거의 결혼 생활이 떠올랐습니다. 함께 꾸몄던 집안의 가구와 소품들, 그리고 그 속에서의 기억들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버텼다.
한편 과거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흘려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한 지금 그는 과거의 감정을 덜어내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늘어나면서 아들은 점점 자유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먹는 밥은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점차 소박한 한 끼가 주는 소소한 행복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했습니다. 그는 유튜브로 간단한 요리 영상을 보고 혼자 요리를 시도하기도 하고 근처 공원에서 조깅을 하며 땀을 흘렸습니다. 한동안 손에서 놓았던 책도 다시 집어들고 독서 모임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게 이런 거였지. 그동안 잊고 살았네.
주말에는 시간을 내어 동호회에 참석하며 자신이 좋아했던 등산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 맑은 공기를 마시며 그는 큰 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들은 한동안 소원했던 친구들과의 관계도 서서히 회복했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모임을 가지며 그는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너 요즘 좋아 보여. 예전에는 뭔가 힘들어 보였는데 지금은 좀 편안한 것 같아.
많이 좋아졌어. 이제야 내 삶을 사는 것 같아.
회사에서도 그의 변화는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아들은 일에 더욱 집중하며 책임감을 발휘하기 시작했고 상사로부터 칭찬을 받는 일이 늘었습니다.
요즘 들어 성과가 눈에 띄네요. 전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일에 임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잘해보겠습니다.
동료들 역시 달라진 아들의 모습에 감탄하며 말을 건넸습니다.
예전보다 얼굴이 좋아 보여요. 뭔가 여유가 생긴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스스로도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그는 회사 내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으며 자신의 능력을 더욱 입증했습니다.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마친 그는 다시금 자신감을 되찾으며 자신의 가치를 실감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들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혼 생활 동안 잃어버렸던 자신을 하나씩 되찾으며 평화를 느꼈습니다. 새로운 원룸에서 아들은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신선한 바람을 느끼며 커피 한 잔을 마셨습니다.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며 그는 속으로 자신을 위해 살아보겠다며 다짐했습니다. 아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여유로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공허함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새롭게 시작할 용기와 희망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아들은 며느리와의 관계를 정리한 뒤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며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비록 간소했지만 그 안에는 자신만의 소중한 행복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걷는 길은 아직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길 위에서 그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발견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이제 비로소 그 자신만의 것이 되었고 그 안에서 그는 온전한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